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이곳에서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유료 투자 전략 열람 가능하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장 시작 전부터 장이 끝날 때까지 문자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장기 결제하시면 할인폭이 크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봉추선생티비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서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시장, 양시장의 흐름이 괜찮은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계속 언급을 드지, 드리지만 지금은 고점 박스권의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쓰기보다는 종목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그런 건 있습니다. 박스권이기 때문에 아래쪽에서는 매수하고 위쪽에서는 좀 매도하고 뭐 그렇게 대응을 할 수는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대응이 가능하지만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또 종목, 종목별 움직임을 참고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수 걱정은, 어, 조금 너무 크게 하지는 말자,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이월 초순인데요. 십이월 되면 항상 나오는 단어가 있죠. 산타랠리. 과연 산타랠리가 있을 것인가, 연말에 랠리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또 신경을 쓰실 것 같은데요. 십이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순까지는 약간 이렇게 조금 횡보하는 흐름, 어, 강하지 못한 흐름, 그 정도로, 뭐 물론 현재 위치가 높기 때문에 강한 흐름은 맞습니다만은 역시 횡보하다가 그 이후에 중순 이후에 좀 반등을 시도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스바이오메딕스입니다. 이 종목은 개인적으로 좀 재밌게 보는 그런 종목인데요. 한번 움직임이 크게 나왔었고요. 그리고 조정을 받으면 꼭 한 번씩 움직임이 나옵니다. 지금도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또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흐름이지 않습니까? 이십일선 정도면은 충분히 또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잘 기억하셨다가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 보여드립니다. 유료 상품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화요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